국민 여러분들께 인사도 전할 겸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 이제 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2050년 탄소 중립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 이상 좌고우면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아니고 우리가 반드시 가야 될 길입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위험이기도 하지만 경제적으로 이것이 상당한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에 굉장히 많이 의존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지금 재생에너지 비중이, 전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OECD 국가 중에 가장 낮습니다. 근데 세계 굴지의 기업들이 재생 가능 에너지로 사용한 전력만 사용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업체의 부품을 조달하는 협력업체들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재생에너지 100%를 쓰기를 요구하고 있고, 또 EU나 뭐 미국 이런 나라들에서 탄소 국경 조정제나 탄소 국경 부담금 뭐 이런 제도들을 새로 도입해서 탄소에 대해서 비용을 물리겠다 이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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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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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후 위기 문제가 단지 그 물리적인 어떤 기상 재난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놓칠 수 없는 환경 문제만이 아니라 경제 문제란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심각하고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고요.
음, 음,
하지만 뒤집어서 얘기한다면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 자연과 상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서 위험의 측면과 기회의 측면을 같이 봐주시고 환경 문제를 넘어서서 경제 문제라는 그런 데 대해서 인식이 좀 미치면 좋겠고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탄소 중립은 우리에게 비용 부담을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음,
왜 기후위기가 발생했느냐? 온실기체에 대해서 전혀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마구 배출했기 때문에 발생한 결과가 기후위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온실기체를 함부로 원하는 대로 배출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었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쓰는 에너지, 전기 이런 것들이 야기하는 환경 부담에 대해서는 지불할 용의를 가져야 됩니다. 그것은 너무나 정당한 대가인데 우리가 이제까지 그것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예, 음,
그래서 뭐든지 싸게 쓴다는 것은 우리의 고통을 오히려 후대들에게 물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감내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예, 예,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비자로만 머무르지 않고 에너지 생산자가 되고 또 소비자로서의 주권을 좀 더 발휘해서 시장에서 정말 건전하고 건강한 탄소중립 사회를 지향하는 시장을 만들 수 있도록 소비자로서 기업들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가 화폐투표를 정말 제대로 하고 정치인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가지도록 우리 시민들이 정치인들을 견인하는 그런 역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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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더 이상 하나의 환경 문제가 아니고 지구 전체의 문명의 대전환을 요구하는 정말 심각하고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중요성과 심각성, 대응의 긴급성 이런 것이 좀 더 많이 인식이 돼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풀어감으로써 우리 사회가 정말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윤순진 위원장님과 인터뷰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